안녕하십니까. 이번에도 tin case인데 새로운 칸토 프렌즈랑 같이 발매된 피카츄 제크로무 team-up tin case입니다. EV 잠만보, 이상해 씨, 이상해 꽃, 세레비, 피카츄 제크로무 그렇게 세 가지 종류로 나왔고요. 4개의 팩이랑 TAG TEAM GX Marker가 메탈, 금속 재질로 된 게 들어있습니다. 일단 우리나라에서는 팩에서 나오는 게 프로모션 카드로 들어있고요. 이걸 또 항상 칼을 사용할 땐 조심해서 열어보겠습니다. 사실 요 tin case는 역시 포켓몬 하면 피카츄 아니겠습니까? 피카츄가 메인인 디자인일 뿐만 아니라 원래는 아니지, 일본하고 우리나라는 팩에서 나오는 어나더 일러스트의 피카츄 제크로무 TAG TEAM GX 카드를 얻을 수 있어서 고민하지 않고 질렀지요. 이렇게 케이스를 빼면 또 예쁜 tin case 하나가 생기게 됩니다. 구성품은 아까 나왔던 것처럼 promo 카드랑 TAG TEAM GX metal 마커고요. 굉장히 복잡하게 연결이 되어 있는데 얘는 그냥 밋밋한 카드가 아니라 지금 또 초점이 잘 안 맞는데 카드에 저기 뭐야 올록볼록 처리가 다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요 카드는 아마 온라인에서 피카츄 제크로무 틴 카드를 주는 걸 거고, 이게 TAG TEAM GX metal Marker입니다. 굉장히 묵직하네요. 그러면 이게 또 멜메탄 special box에서 들어있던 GX metal Marker랑 비교를 안 해볼 수가 없겠죠? 이거는 일본에서 만든 거, 이거는 미국판. 무게는 살짝 이번 게 무거운 것 같은데 크기는 TAG TEAM GX 마커가 조금 세로가 큰 것 같습니다. 가로는 거의 동일하고요. 확실히 이렇게 보니까 TAG TEAM GX 마커가 더 이쁘네요. 그리고 이게 또 미국 포켓몬의 포켓몬카드 이 뭐랄까 재고 처리 느낌? 그냥 team-up을 4개 넣어줬으면 좋겠는데 team-up 2팩과 포비든 라이트 XY 에볼루션즈입니다. 귀엽게도 피카츄 제크로무 일러스트 팩이니까 이거부터 뜯어보겠습니다. 항상 미국 팩에는 TCG 코드가 들어있고요. 자, 질뻑이, 구구, 동미러, 포차냐, 자, 기억이 안 나고, 리드라, 그 다음에 프테라, 에너지, 상록수, 날생마, 일렉트릭 차저.
한 팩, 두 팩이지만 GX 카드를 바라는 건 과한 기대일 수도 있겠죠. 줄마뮤, 파라스, 99. 어우, 이건 좀 이쁘네요. 우왕, 지라치도 뽑았습니다. 지라치를 뽑았으니 성공한 팩이라고 봐야 될까요? 자, 금단의 빛. 여기 또 코드, 그리고 이미 칼라마네 이미 보여줬지만 또 GX 카드는 없습니다. 마지막은 XY 에볼루션즈. 여기도 코드팩, 두두, 불가사리, 주주, 파이리, 코일, 메인터넌스, 포켓몬 교체, 토마스. 끝입니다. 뭐 팩은 별거 없었네요. 그래도 멋있는 promo가 있으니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나름 뭐 카드팩은 거의 안 쓴다고 해도 어디서든 사용할 수 있는 GX Marker, 그리고 전시용으로 훌륭한 피카츄 제크로무, 그리고 다용도로 쓸 수 있는 틴 케이스까지 이 정도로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저희는 또 다음에 만나요.